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 이것 봐. 또 다른 큰 머리 개야.
뭘 하려는 거야?
또 하나의 중요한 생물체가 산채로 발견된 거야.
이야, 왜 이걸 사용하지 않는 건가요?
그래, 자네가 맞아. 이번 샘플은 지금까지 본 것 중에서 가장 순수한 샘플이야. 난 더 이상 감당할 수 없어.
괜찮습니다. 하지만 여기서 기다리고만 있진 않겠어. 좋아, 내가 이 지역을 지키지. 더 이상은 참을 수가 없군 걸.
이런 걸 전에 본 적이 있냐? 이걸 보리라고는 상상도 못했어.
사, 살려줘, 살려줘요.
조용해. 테스트가 끝날 때까지 기다려야 해.
나중에 하면 안 될까요?
정신이 있어? 바보짓 하지 마.
나와 같은 생각입니까? 뭔가 이상한 것 같습니다.
자네가 봐야 할 게 있어. 이게 도움이 될 거야. 움직이지 마세요. 조금도 안 아픕니다.
이건 느낌이 아주 좋지 않아.
아직 시제품 단계야.
나는 아무데도 가지 않겠어.
내가 도와드리죠.
아니, 이 급식이 언제까지 갑니까? 더 이상 이 거지같은 음식 못 먹겠습니다. 중사동지, 급식 제거 좀 정리하라고야.
내가 자네를 방해하고 있군.
이렇게까지 안 되었으면 했는데.
이 친구를 옮길 엄두가 안 나는군.
상대도 안 되는 아메리카 새끼들! 원산이 낙원이지.
그래요. 죽이는 게 좋아요.
뭔 소리야? 아! 뭐든지 준비되어 있습니다, 동무.
좋소. 협력하면 좀 더 오래 살 수 있을 겁니다.